이건 뭐냐면요. 손수건인데 얘는 딸기, 얘는 네잎클로버. 서연이랑 커플로 할 거예요.
귀여워. 갖고 싶어. 벗겨지나?
빠밤.
커플로 하면 귀엽긴 하겠다.
응.
Hi. 응. 잠깐만. 어색해.
조심해서. 그래도 작은 거니까 좀.
아, 잠깐. 셀프도 안 뺐어.
왜, 왜? 어?
할게요.
<laughs> 다 담겼습니다.
간다.
저희 이거 B세트로 2인
뒤로 두 개 드릴까요?
아, 밑에 해석해줬다.
어.
이런 뜻인지 몰랐어.
무슨 맛 먹을래? 이거. 빨리 먹자. 맛있겠다.
응. 진짜 몰골 뭐? 사람이 아니네.
이거다 이거.
하이브리드 생수사 리얼 레이디.
우와, 저게 뭐야.
형이 도망간도.
어머, 두 마리다.
응, 세 마리야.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.
어, 그래?
네 마리야.
어, 조그만 거 있다. 아이, 개빠르다.
맞지?
뭔가 생각보다 멀다? 멀어. 멀어, 멀어. 아. <laughs> 귀여운데?
자겠는데 너? 완전 속상해. 한라봉 괜찮아.
귀여워. 며칠 뒤면 생일인.
사줄까 이거?
그거 어떻어?
아니, 뒤에 편지 써야 되네. 강쥐고심?
강쥐.
강쥐.
얘는 강아지, 고양이, 토끼, 곰 이렇게 있네.
카피바라?
잠이 최고심.
다 최고래.
최고심이잖아.
그 포즈 또 해주세요.
뭐지? 어떻게 하는 거지?
이랬나? <laughs> 네, 이렇게 한번 찍어도.
완 지지림.
빨리 와봐.
어? 뭐라고?
뭐냐면은
뭐야? 토리기?
뭐 하고 싶어?
난 네잎클로버. 왜?
나 딸기 하고 싶었어. <laughs>
잘 됐노?
짜란. 귀엽죠? 섹시해.
충격이 안 들어갔다.
어?
충격이 안 들어갔다. 그냥 먹고 차이 많이 나려나?
많이 나?
몰라. 뼈가 있어.
뼈도 씹어 먹어.
아니, 다 집어먹는데.
안녕. 유튜버 모드 on.
어.
사람 오니까 너무 이렇게 시작한다. 귀여워. 강아지. 밖에 너무 더웠어.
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싹 치워지는 거야. 그래서 개이득이야.
다행이다. 맛있어?
응. 예상한 맛.
응. 과자 뭐야?
응?
과자.
그러니까.
반띵해 먹자.
땅콩 맛인데?
맛있다.
응.
고소하다.
응.
재밌겠다, 너. 개재밌을 것 같아.
오. 잘 튈 것 같은데? 어.
응.
귀 간지러웠어. 아니, 귀가 간지러웠어. 비양도, 비양인 줄 알았어.
아, 진짜?
응.
비양.
냥냥냥.
내리고 타는데 로딩이 많이 걸리고 안 정확해가지고.
그러니까.
웃기다. 여기 우리 같이 사진 한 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날씨는 좋다.
응. 너무너무 좋다.
더워서 문제야.
너무 더워. 땀 줄줄 핑.
땀, 땀. 아, 비양도 안녕. 시원하다.
시원하다.
백맛에 좋더라.
이거 근데 언제까지 먹을 수 있지? 언니 하나 사다 줄까?
야, 다른 것도 맛있어 보이는데? 다 먹을 수 있을까?
<laughs> 내 떡 뿌려.
생크림 있을 것도
색깔 신기하다.
뭔 색깔? 진하다.
응, 엄청 진한데?
맛있겠다. 나 그거 먹어야 그랬나?
응, 약간 먹어.
하나에 15,000원이야?
아니?
다섯 개? 아, 네 개?
네. 우와.
어우, 야, 이씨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아, 경치 좋다.
응.
메롱. 얘는 괜찮다, 7,000원이면.
귀여운데?
옷 안 입은 거.
어. 어, 짠.
소주도 안 먹지만.
그. 아, 바다 보인다. 바다 보여.
오.
오.
작은 view지만 바다view입니다.
좋아. 화질 왜 이렇게 구리지?
그래?
조금 식었구만? 먹었어?
골프. 예전에 한 번?
아, 그래?
근데 거긴 그냥 술집이어가지고. 잘 잘린디?
내 캐리어에 담아갈까? <laughs> 반쭈 쓴 거 같아.
반주라니?
반쭈스. 별 보여?
응.
잘 안 보인다. 꼭 그렇게 걸어야 돼? 땀 돌아.
오.
아이고.
삐돌아.
삑 돌아.
바이바이.
바이, 잘 있어.